펑키안나가 왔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살짝 짤방만 하고 갈게요. 어, 왜냐하면은, 응? 아이고, 그, 어, 방송하다가 너무 지쳐서 미친 거예요. <laughs> 매장에서. 그래서 오늘은 이, 이것만 지금 보여드리려고요. 그, 뭐지, 유튜버 언니들은 아마 못 봤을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제가 그냥 요거는 제가 여기서 미리 보여드리고 내일 방송 때 또 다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언니들 기모로 새로 나왔어요. 그래서 언니들이 어, 처음 보신 언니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처음 올해 저랑 만나신 언니들은 이 제품을 어, 내가 왜 이렇게 <laughs> 산만하게 얘기하냐고요? 지금 어, 여기 열심히 지금 등록을 옆집에 하고 있어서 산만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좀만 이해를 해주세요, 언니들. 음, 주말 잘 보내셨나요? 그리고 오늘 그 뭐지? 주문 주신 트레이닝 그 화이트 제품도 다들, 아, 언니들한테 보여줘야 되는구나. 내가 어, 단골 언니한테만 얘기를 하려고 그랬어. 잠깐만요. 또 해야 되는데. 음. 안녕하세요. 날개. 흔들려도 좀 기다려요, 언니들. 여기 해야 돼. 여기는, 여기는 막 뭘 써야 돼, 다. 어. 됐다. 오늘 조금만 하고 갈게요. <laughs> 이 배기 바지인데 기모로 나왔어요. 제가 맨날 그 실버만 맨날 얘기를 했는데 얘는 기모 라인이라서 원 사이즈예요. 안녕하세요. 언니 그거 화이트 갖고 왔어요. 잠깐만 기다려요. 화이트 입고 됐고, 저기 언니도 이거 호피 입고 됐으니까 오시라고 하세요. <laughs> 얘기는 미순 언니 거는 여기 거. <laughs> 친구분 언니 거 이름 생각이 갑자기 안 나. 혼나겠네. 입고 됐어요.
오늘 매장에서 너무 어, 옷 정리하느라고 바빠갖고 힘들었어. <laughs> 자, 이 스팽글이요. 네, 금자씨. <laughs> 금자씨가 생각이 안 났어요. 죄송해요, 금자씨. <laughs> 네, 금자님. 금자, 금자 언니 얘기 먼저 하자. <laughs> 금자 언니 거 입고 됐어요. 그리고 어, 언니들 주문 주셔도 됩니다. 얘는 브라운이에요. 브라운이고 앞으로 조금 작은 애들만 진행을 하려고 해서 혹시 큰 거 필요하시면 큰 거 얘기해서 이것도 충분히 칠칠까지 맞는 사이즈거든요. 어, 그러니까 금자 언니는 들리시고. <laughs> 화이트요? 제가 지금 원래 여기 목에 털이 달리잖아요. 블랙도 이렇게 털이 있는데 얘는 지금 화이트에다 아직 털을 안 달았어요. 어, 고급지죠? 완전 고급스럽죠? 벨벳에다가 이렇게 해놓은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여기다가 언니 말대로 화이트 코트 입으셔도 되고 퍼, 퍼조끼 살짝 입어주셔도 너무 고급지게끔, 아니면 퍼 코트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음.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화이트는 정말 퓨어합니다. 제가 이렇게 보이면은 이 스팽글이 보이나요? 굉장히 화이트 화이트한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은 되게 화려할 거예요. 근데 블랙하고 또 달라요. 무슨 핏이냐면은 블랙 먼저 보여드릴게요. 미순 언니는 봤으니까는 여기 요거 블랙 요 느낌이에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털을 달아놓으면은, 그리고 이게 그 바지에 조금 이중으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지가 좀 더 따뜻해요. 그래서 지금 매장에 화이트하고 두 가지로 제가 두 가지로 진행할 거예요, 언니들. 그러니까 얘도 털이 달려서 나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털 탈부착 가능하니까 약간 그 봄까지도 입어요. 초봄까지도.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제품은 요거는 기모로 이제 진행될 거예요, 언니들. 기모가 들었거든요. 안에 어떤 기모냐면은 약간 이렇게 보들보들 요런 털? 응. 약간 압축 털 같이 돼 있는데 면으로 돼 있어요. 어? 아, 아, 미순 언니 오신다고요? 그 금자 언니가 온다는 거야, 미순 언니가 온다는 거야. 자, 얘는 사이즈 상의만, 상의만 스몰하고 라지로 그렇게 진행, 두 사이즈로 진행되고요. 이게 지금 라지예요. 칠십칠 사이즈 언니들 입으시면 딱 괜찮아요. 그렇게 헐렁헐렁한 타입은 아니고 얘는 그냥 요렇게 살짝 핏되게 입는? 그런데 습한감도 되게 좋고 편해요. 어. <laughs> 두 분이 회동이신가요? 내일? 자, 이렇게 해서 뒤에 날개가 들어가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예쁘죠? 그 따뜻하고 지금 저기 실버는 얇게 나와 있는데 얘는 봄, 가을용으로 입으시긴 하는데 바지 부분에서는 얘는 하나만 입어도 좀 덜 민망한, 앞쪽에 여기가 아무래도 기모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나만 입어도 살짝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밑에 바지도 그렇게 많이 조이지 않으면서 그렇게 돼 있고 뒤에 이렇게 스팽글로 우리가 사랑하는 이 날개, 날개 아이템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어. 그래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옆선에 이렇게 스팽글도 그렇고요. 이 자수 스팽글이 보시면은 붙인 거 아니라 하나하나 박았거든요. 하나하나 박아 있으니까 얘네는 거의 떨어질 일이 없어요, 언니들. 그래서 진짜 제가 십 년째 팔고 있어요. <laughs> 무슨 옷을 십 년째 파냐, 진짜 십 년째 팔고 있는데 어, 유행도 없고 이거는 약간 매니아층 언니들이 입으시는, 어, 난 날개를 사랑하는 사람 딱 하시는. 근데 꼭 갖고 가요. 정말 여기다가 그냥 파카 하나 딱 입어도 괜찮거든요. 아직 소개를 안 시켜드렸지만 구스 파카, 구스 요 제품 같이 이렇게 약간 박시한 거 팍 걸쳐서 다니셔도 괜찮고요. 조끼 얇은 거 하나 걸쳐도 예쁘고 그냥 여기저기 받쳐입기 되게 좋아요. 근데 이거 하나만 입어도 지금은 되게 따뜻하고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나연 언니. 네. 그리고 스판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입어도 옷이 뭔가 이렇게 무릎 튀어나온 건 없이 편안하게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나왔기 때문에 언니들이 꼭 데려가서 좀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하나쯤 뭔가 약간 나는 유니크한 추리닝 하나 입고 싶다 하시면, 물론 우리 집 옷이 다 유니크한 추리닝이죠. 근데 음, 얘도 약간 얘는 약간 핏대면서 슬림하게 좀 섹시한 그런 스타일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지금 컬러가 원래 실버가 있는 줄 알았는데 겨울에는 골드만 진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왜 나는 실버가 있는 줄 알았는지. <laughs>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골드 바탕에 블랙의 골드 바탕으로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상품으로 보시면 돼요. 골드 기모 제품이에요. 그리고 시보리가 꽤 길어요. 이렇게 이렇게 긴데 이거를 접으시면 돼요. 긴 채로 놔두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놔둬 접어서 입으시면 돼요. 그럼 팔 기장도 조절되실 거예요. 저같이 약간 아담 사이즈 팔을 갖고 계신 언니들은 그렇게 입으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신상이 뭐 없냐 그러는데 제가 올려놨는데 <laughs> 어, 다 공개를 못했어요. 네. 아니 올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사, 살짝 이제 기모 바지들 바지들 들어올 거예요. 어, 그냥 스포만 하고 내일 입어보도록 하죠, 언니들. 어, 자꾸 너 스포만 하지 말고. 근데 항상 사랑해주셨던 라인의 바지들이고, 통바지라고 해도 살짝 일자 라인의 그런 바지 라인이고요. 안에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엑스라지까지. 엑스라지가 칠십칠, 통통 칠십칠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살짝 이렇게 바지에 스팽글 앞에 포인트만 주게끔 그렇게 돼 있고, 뒷판에 그냥 깔끔하게 포인트 돼 있는, 어, 펑키안나의 그 라인 중에서 가장 얌전하게 나왔어요. 근데 핏감은 항상 입어보신 언니들이 아시겠지만 항상 핏감 엄청 좋고 스판이 허리까지 다 있는 아이템들이니까 바지 갖고 가고 싶다, 이제 겨울바지 필요하다 하신 언니들은 이제 매장에 오세요. 있습니다. 허리 부분 지금 보여드린 애가 M이에요. M이면은 육십육 정도, 오에서 육십육 사이로 입어주셔도 돼요. 살짝. 일단 제가 나중에 저는 라지 입어요. 내일 같이 입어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말씀드렸죠? 살짝만 하고 간다고. 내일은 제가 이 바지 애들을 순서대로 다 입어볼 거니까. 얘는 약간 블랙진으로, 블랙진으로 나왔고요. 이 상품은 지금 부츠컷이에요. 부츠컷 라인으로 나왔는데 이건 지금 블랙진인데 어, 블루도 있어요. 그냥 청바지도 있어요. 뒤에 이렇게 포인트 되게끔 나와 있는 스타일이고, 어, 저 말씀드리지만 내일 입어볼게요, 언니들. <laughs> 오늘은 어, 그냥 이렇게 그래도 가, 오, 갖고 왔는데 아깝잖아. 언니들 오셔서 보시라고 지금 그래도 살짝살짝 이렇게 스티치를 해놨어요. 어, 허리까지 다 스판이니까 언니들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가격은 지금 청바지 애들 육만 팔천 원이에요. 육만 팔천 원. 허리 완전 대박이죠. 우리 언니들 전설의 허리들 쭉쭉쭉 늘어납니다. 어, 핏감이 굉장히 예쁘고요. 기장이 손 안 봐도 될 정도로 언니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아이템이니까 어, 바지를 찾아 헤매셨던 언니들은 펑키안나네로 정착하세요. <laughs> 어, 이번 시즌은 근데 반짝이가 많이 빠졌어요. 반짝이를 많이 좋아하시는 언니들은 조금 실망스럽지만 그래도 요즘 약간 추세가 살짝 반짝이보다는 약간 자수나 패치 이런 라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니까 대세를 거스르지 않고 펑키안나. 자, 요거는 지금 골덴이에요. 작년에 저희 골덴 바지 굉장히 잘 입으셨다 하신 언니들은 요것도 한번 입어 주목해주세요. 요거 약간 카키 라인이거든요. 블랙 아니에요. 저는 약간 골덴 블랙은 좀 너무 그 먼지 많이 묻고 그런 느낌이라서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저 작년에는 아이보리를 했는데 올해는 약간 진한 카키 라인으로 한번 제가 해봤어요. 여기다가 어 이렇게 약간 패딩 조끼 하나 매치도 되니까 아이보리 컬러예요. 왜 조끼를 갖고 오냐. <laughs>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 않아요, 언니들? 어. 칼라감이 진짜 되게 가까이서 가시 보면 되게 오묘하게 약간, 약간 카키 라인으로 들어가면서 자수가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스판감이 있기 때문에 언니들이 입었을 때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약간 뒤에도 약간 엉덩이 라인에다 살짝 자수 넣었고요. 이렇게 스판이 있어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은 기모가 들어가 있는 그런 골덴 바지예요. 그래서 되게 따뜻하면서도 스판감이 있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어, 고급진 골덴이니까 언니들 내일 제가 요것도 핏감 있게 입어볼 테니까요. 내일 요 시간에 오셔갖고 어, 펑키안나 제가 갖고 온 신상에 <laughs> 뭐가 있을까 한번 보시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요? 그리고 니트 주문하신 언니들은 내일 니트 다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어, 기다리신 언니들은 아마 내일 발송될 거고요. 매장 오는 언니들은 꼭 데리고 가세요. 무슨 니트 말, 말씀드리냐면 요 니트들, 요 니트들 블랙이랑 내일 화이트도 나 들어오고요. 예, 요것도 블랙이랑 요거랑 어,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것도 보시도록 하세요. 그리고 어, 자, 짜라라. 요 조거 바지도 핏 되게 예뻐요, 언니들. 블랙하고 카키로 들어가 있고 이것도 두 사이즈로 다 들어가 있는데요. 뒤에가 이렇게 반전이 있는, 그래서 얘는 스판감이 되게 좋거든요, 언니들. 그래서 반전 있는 스타일이고 허리 밴딩이라 워커 신고 입으시기 되게 좋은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요거는 지금 아우터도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같이 들어가 있는 상품이라서 언니들 입으시기에 되게 멋스럽게, 요거 진짜 트레킹 갈 때 입으시기도 괜찮거든요. 이게 카키로 나와 있고 어 위에 보시면은 아이고 걸렸어. 블랙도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블랙이랑 카키랑 두 가지 컬러로 들어가 있으니까 언니들이 보시고서는 어, 이거는 결정해 주도록 하세요. 이거 핏이 너무 예뻐요. 조거 바지 라인에서. 혹시 이거 가 뭐지 기모 없는 거 원하셨던 언니들은 저한테 톡 주세요. 기모 없는 거는 미리 전날 주문을 들어가야지 어, 빼놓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사장님이. 그래서 블랙 바탕에 기모 없는 제품이 있고 얘는 기모가 들어갔어요. 기모가 이렇게 살짝. 사실 안 들어가도 되게 뜨시긴 하거든요. 근데 들어가 있으니까는. 그리고 다 공개하고 싶은데 너무 <laughs> 허벅지 꾹꾹 누르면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만 어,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망사 그 티들은 언니들 주문 주시면 바로 밥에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문자 남겨주시던가 네이버에서는 톡톡 언니들 해주세요. 그리고 요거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망사는 아니에요. 기모예요. 골지고 기모로 돼 있어서 진짜 이뻐요. 근데 예쁘죠? 섹시하게 나왔어요. 요게 시스루냐? 오, 시스루야, 시스루. 쪼라라라. 굉장히 섹시하게 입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스타일로 나왔어요. 그, 이것도 내일 제가 다시 입어보도록 할게요, 언니들. 요것도 마찬가지로 가격은 이만 구천 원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고 슬쩍만 저쪽에 가서 나의 신상들을 공개할게, 언니들. 아, 이 노란, 노란 자, 요것도 입어본다고 하면서 지금 못 입어보고 있어. 기다려봐요. 자, 여기 바지들. 여기 바지들, 여기 보시면은 얘네는 지금 스몰 부츠컷들이니까 언니들, 스몰 언니들은 빨리 뭐 연락주세요. 얘네 귀에 요새 안 나와. 그래서 제가 진짜 뽑아갖고 다 갖고 온 거고, 요쪽에 조거 바지 라인들 슬쩍 이렇게 기모예요. 요거는 세트 라인으로. 얘도 지금 포켓 바지 예쁘죠? 또 보여드리는 살짝 기모의 티. <laughs> 밀당하는 거냐? 다 봤어요? <laughs> 얘도 귀엽죠? 얘가 아까 바지랑 같이 했어요. 그리고 아우터들 예쁜 애들 많이 들어왔으니까요, 언니들. 보시고서는 내일은 얘는 곰돌이. 이것도 진짜 예쁘다, 언니들. 짜란. 요런 아이템들 내일 같이 보여드릴게요. 아, 이렇게 사람이 <laughs> 그 뭔가 밀당을 못한다니까. 자, 요건 지난번에 보여드리려고 했던 반짝이 스팽글 점퍼인데 되게 얄팍하게 돼 있어서 댄스 하실 때 하신 언니들이 입으시기 되게 좋아요. 오늘 반응 좋았던 이 가죽 조거 스커트는 M large, X large, 그리고 스판이라서 속에 바지까지 다 들어있어요. 속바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여요, 언니들? 아무튼 제천으로 해서 속바지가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요거는 미순 언니도 가져갔는데 요거 진짜 바, 바지핏 괜찮아요. 사이즈 large, X-large, 투 엑스라지예요. 그래서 오오육육칠칠인데 얘네는 입으면은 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언니들이 편하게 어, 사이즈대로 가져가시면은 잘 맞으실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음, 살짝 맛배기 라인으로 해서 보여드리고요.
내일은 우리 보여드렸던 신상들 같이 입어보면서 어, 방송할 테니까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언니들. 잘 있어요. 매장 언니들은 오시고요.